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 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
빨리 야야야야. 아, 나 진짜, 아니 진짜 미안한데.
네.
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아니 내가 너무 난처한 일이 생겨가지고.
아, 네.
아니 지인이 결혼을 하는데 내 그 연예인 축하 영상 같은 걸 받고 싶다 그랬는데 내가 해준다고 호언장담을 해놨어.
네.
근데 친한 연예인이 없어가지고 고창석 선배님하고 유해진 선배님 흉내내서 해주면 내가 포토샵 살짝 입혀서 좀 하려 그러는데 좀 부탁 좀 할 수 있을까?
아, 아, 네. 아, 예. 뭐, 좀 해볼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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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네, 창석이 형처럼 하면 돼요?
어, 창석이 형처럼 해주면 돼. 어.
아, 킹키부츠의 고창석.
아, 저, 저, 아, 지인 이- 이름이 들어가야 돼. 지인 이름.
아, 지인 씨.
어, 지인 이름이 지인이야.
그러니까 지인 이름이 뭐라고요?
지인.
아, 지인 이름이 지인.
어, 어, 어.
아, 아 지인 씨. 킹키부츠의 고창석입니다. 아, 다 비켜라.
똑같다.
나왔다. 네, 결혼 축하드립니다.
아, 아 너무 많다, 너무 많다. 자, 자, 유해, 유해진 선배님. 자,
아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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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러니까 에, 에, 유해진입니다. 예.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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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인아 축하, 축하해, 축하해.
지인 씨. 어, 야, 너 성대모사 잘하니까 최민식 선배님도, 최민식 선배님.
에, 일, 에, 에. 이 진아 생일 축하한다. 어? 내가 너, 너, 내 성대모사 하면 안 되냐? 어?
야, 진짜 고마워, 진짜 고마워.
네.
내가 나중에 저기 밥 살게. 어, 어.
네네.
아니 거기 가서 결혼식 갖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내가 스시나 좀 챙겨올게.
네.
<laughs> 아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버데리 박수 한번 주세요. 야, 노래해, 노래해. 어.
우린 우린 버드 해리 해리 난 버리 나는 버리 난 헤드. 어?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 얘는 해리, 얘는 버드, 버드 해리. 우리 또 다시 만나요. Oh, I believe. 어, 잘한다.
나, 나도 Mexican standoff 해보고 싶었어.
Mexican standoff.
어.
이제 그만할까? 그래도 아,
어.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
노래 네 글자 남았습니다.
여기 사람 있어요 아직. 고마워.